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지금 본회의장에서는 방송법 의결을 저지하기 위한 국민의힘발 필리버스터가 진행 중입니다. 불법계엄과 내란이라는 반국가 행위에 대해 탄핵과 내란 특검이라는 국민의 엄중한 심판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하나도 달라진 게 없습니다. 다시 과거를 반복할 수는 없습니다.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와 민주당은 진보개혁 야당과 함께 신속하고 단호한 내란 청산과 개혁 조치 실현을 통해 반헌법적, 반국민적인 구체제와 확고히 결별하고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한 대장정에 나서야 합니다. 그 과제 중 하나가 평화 번영의 남북관계 회복입니다. 우리 군 당국이 어제부로 고정형 대북 확성기의 전면 철거에 들어갔습니다. 남북 간 긴장 완화를 위한 실질적 조치이자 중요한 걸음입니다. 정부의 전향적 결정을 진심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이미 이재명 정부는 출범 일주일 만인 유월 십일일 오후 두 시부로 확성기 방송을 중단한 바 있습니다. 접경 지역에서 울려 퍼지던 대남 방송도 이제 사라졌습니다. 지난 일 년간 인천 강화군과 파주 접경마을에서는 날카로운 금속음과 기괴한 소리가 밤낮 송출되었고 주민들은 물론 동물까지 극심한 수면장애와 스트레스에 고스란히 노출되었습니다. 일상생활은 물론 농업과 관광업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피해 주민들에 대한 윤석열 정부의 대처는 전무했습니다. 철저한 무책임과 방조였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난해 유월 사일 구일구 군사합의와 이것에 대한 전부 효력 정지를 국무회의에서 의결한 뒤 확성기 방송의 설치 재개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당시 북한의 오물풍선 발송이 그 이유였다지만 다분히 도발을 키우는 의도적인 긴장 조성 행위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정권은 대북 도발을 국내 정치에 활용하기 위해 수차례 무인기를 띄우는 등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위험천만한 일을 벌였습니다. 내란의 맥락에서 벌어진 이러한 외환 유치 행위에 대한 진상규명과 철저한 단죄가 필요함은 물론입니다. 조은석 특검은 윤석열과 김용현 등에 대해 반드시 외환 혐의를 적용하고 입증해야 합니다. 법리적으로 입증하기 까다롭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까다롭지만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외환 유치의 실체적 요건은 상당히 근접해 있기 때문입니다. 외환죄는 미수만으로도 처벌이 됩니다. 국가의 존립, 안전 그 자체를 겨냥한 범죄이기 때문에 학설상 다수설은 미수로 감경되어도 무기징역입니다. 다시는 이런 위험한 시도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일벌백계로 전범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남북 평화와 교류를 복원해야 합니다. 무너진 신뢰의 벽돌을 하나씩 쌓아 올리고 늦지 않은 시기에 구일구 군사합의를 복원해야 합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한미연합훈련 연기를 요청했습니다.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민간 접촉 확대 방침도 적극 지지합니다. 관계는 상호적이며 평화가 곧 기회입니다. 이전 정부와는 모든 조치가 확실히 다르다는 것. 구체제로의 회귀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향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는 믿음을 이재명 정부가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